안녕하십니까, 윤툴툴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요즘 집에서 드라이버 쓰실 일 많으시죠? 저도 오늘 가구 사러 이케아 다녀왔는데요. 간단한 제품인데 열어보시면 조립해야 될 볼트, 뭐 너트, 나사못 등 굉장히 많더라고요. 뭐 일단 집에 있는 드라이버나 렌치로 작업을 시작하지만 금방 지치죠. 이게 솔직히 쉽지 않습니다. 계속 손으로 돌려야 하거든요. 뭐 충전 드릴이 있으시면 금방 끝나겠지만 이게 충전 드릴이 싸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나온 제품이 있는데요. 충전 드라이버의 장점하고 수동 드라이버의 장점을 적절하게 섞어서 만든 신박템, 바로 아넥스 라쳇 타입의 드라이버입니다. 먼저 라쳇 드라이버가 뭐냐면 드라이버 안에 간단하게 해서 기어가 들어있는 거고요. 이 라쳇 기어를 잠궈주시면 한쪽 방향으로만 회전하는 드라이버예요. 이게 왜 편하냐면 헤드 부분을 잡으시고 손을 빼거나 다시 잡지 않고 작업을 마무리할 때까지 연속 작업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자, 오늘 그럼 소개시켜 드릴 제품은 세 가지인데요. 이제 먼저 외형을 이렇게 살펴보시면 첫 번째, 첫 번째 보시는 제품이 주먹 드라이버 타입의 삼공육 모델입니다. 삼공육 모델은 주먹 드라이버 타입이고요. 손바닥 안에 쏙 들어가는 사이즈고 비트 포함해서 전체 길이가 칠십이 밀리미터밖에 안 되는 조그만 사이즈의 녀석입니다. 어, 라쳇 레버는 여기 머리 윗부분에 있고요. 요거를 왼쪽 오른쪽 돌리셔서 회전 방향을 정하시면 되고요. 구성품은 헤드 부분 플러스 마이너스 혼용 비트가 장착되어 있고요. 비트는 바나디움 재질로 굉장히 단단합니다. 마모율도 상당히 적은 편이고요. 사이즈는 플러스 이 번, 마이너스 육 밀리미터, 비트 길이 삼십 밀리미터의 작은 사이즈고요. 진짜 사이즈가 굉장히 작아서 이렇게 손만 쏙 들어가는 공간이면 웬만한 작업이 다 가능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보시는 제품은 여기 일반 전공 드라이버 타입의 삼구오 모델이고요. 일반 전공 드라이버 사이즈의 라쳇 방식이 추가된 상품이라 가장 많이 쓰이는 드라이버고요. 삼공육 모델과 마찬가지로 방향 전환 레버가 헤드 쪽에 있습니다. 구성품은 플러스 마이너스 혼용 비트고요. 어, 장착된 비트 사이즈가 전장이 백구십이고 날장이 구십오 밀리미터입니다. 그래서 이 제품, 어, 삼공육 모델하고 차이점은 일단 헤드 길이가 여기 요건 짧은데 여기 길어서요. 비트가 깊이 들어갑니다. 비트가 깊이 들어가기 때문에 힘 있는 작업 하실 때 좋고요. 그리고 이 제품 비트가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여기 자석 타입입니다. 마그네틱 타입이라고 하는데 기본적으로 자석 기능이 있습니다. 그리고 장점 하나를 더 말씀드리면 요게 임팩 드라이버에 사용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 단단하고 마모율이 굉장히 적습니다. 그리고 같은 브랜드에서 나온 드라이버, 일반 수동 드라이버인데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non-slip 고무 그립이거든요. 미끄러지지 않는 손잡이인데 어, 일반 드라이버보다 굉장히 두껍고요. 그립감이 진짜 좋습니다, 이게. 그리고 작업하실 때 어, 오랜 시간 동안 작업하셔도 손바닥 아프지 않을 것 같아요. 진짜 두껍고 좋습니다. 제가 본 드라이버 중에 아마 가장 두꺼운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 보실 드라이버는 여기 보시면 여기 삼구칠 모델입니다. 어, 외형은 전공 타입의 삼구오랑 비슷한데요. 차이점은 여기 보시면 변환 레버가 여기 헤드 중간 부분에 있고요. 요게 한 손으로 레버를 바꿀 수가 있어요. 작업하시는 도중에. 예. 그리고 여기 가운데로 스위치를 놓으시면 이 라쳇 기능이 없어져서 일반 수동 드라이버처럼 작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제품 사용법 간단히 말씀드리면 사용법은 되게 간단합니다. 라쳇 레버를 한 방향으로 고정시키시면 그 반대 방향으로 작업이 가능한 겁니다. 되게 간단하죠. 간단하고 편합니다. 음, 간단하게 외형하고 사용법 알아봤는데요. 이 제품들 언제 쓰시는 게 좋을까요? 작업량이 많으실 때 좋습니다. 작업하시기 편하니까요. 그리고 이 제품들 작업 확장성이 좋습니다. 그래서 다용도로 사용하시기 편한데요. 예, 일단 보시면 여기 빼시면 육각 비트 모양이거든요. 그래서 육각 모양은 다 맞으세요. 가구 조립하실 때 육각 비트 많이 쓰시죠. 여기 앞엔 육각 모양이고 여기도 드라이버 타입이라 이렇게 바로 장착 가능하셔가지고 라쳇 기능으로 쓰시면 되고요. 음. 그리고 정밀 작업하실 때는 요제, 요 부분을 별 드라이버, 별 비트 쓰시면 되고요. 가장 많이 쓰시는 게 여기 보시면 비트 소켓이거든요. 요게 여기 육각 모양 비트 소켓인데요. 요거 장착이 가능하세요. 그래서 라쳇 기능으로 앵글 조립하실 때 굉장히 좋습니다. 이게 아마 이거 하실 때 제일 많이 쓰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육각 가구 조립하실 때랑 굉장히 편합니다. 그리고 충전 드릴로 작업이 안 되는 곳에서 작업이 가능합니다. 충전 드릴 손잡이가 배터리 부분이 있는 부분이 커가지고요, 드릴이 안 들어가는 부분이 많거든요. 근데 이 제품들은 손만 이렇게 쏙 들어가는 공간이면 웬만하면 작업이 다 가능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제품이 다른 제품하고 큰 차이점이 있는데요. 이 두 가지 제품은 기어가 육십 개고요. 이 삼구칠 모델은 기어가 칠십이 개나 됩니다. 어, 일단 소리 한번 들어보실래요? 음, 부드럽게 되죠. 이게 기어가 많으면 작업이 굉장히 부드럽게 되고요. 그 다음에 미세한 작업도 가능합니다. 원래 그 중국산이나 대만산 저가 모델 보면 기어가 한 스무 개에서 서른 개 안 넘기거든요. 근데 이 제품 지금 육십 개에서 칠십이 개니까 굉장히 어, 고가 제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오늘은 아넥스에서 나온 라쳇 방식의 드라이버 세 가지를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제품이 성능이나 뭐 기능적인 면에서도 그렇고 가격적인 면에서도 집에서 하나씩 가지고 계셔도 활용도가 굉장히 높으실 것 같아서 오늘 소개시켜 드렸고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음에는 더 신박한 아이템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공구 엔지니어 윤툴툴이었고요. 감사합니다.